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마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마는 과연 통할까요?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전문가에 따르면 용암은 몇 분에 한 번씩 분출되어 지나가는 곳을 모조리 파괴한다고 합니다. 저지대에 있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용암이 벌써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사령관들이 고지대로 잘 피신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용암이 빠지고 있습니다. 용암이 쓸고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생겼군요. 사령관들은 수정이 용암에 휩쓸려 가기 전에 어서 채취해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멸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사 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연구 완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시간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긴급 뉴스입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연구 완료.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이십오 퍼센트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되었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긴급 뉴스입니다. 용암 도룡뇽, 줄여서 용암용이라고 불리는 생명체가 나타났습니다. 상상도 못할 혼돈이 펼쳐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시간 증폭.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드라이브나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완료.
도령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환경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아래에 있는 병력들이 아주 큰 일을 해냈군요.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 거야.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병력 은폐 신호가 감지됐습니다.
또 지진이군요.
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출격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출격 준비 완료.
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도룡뇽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오, 시청자 여러분, 이걸 보십시오. 사령관들은 마그마 불길을 피해 조심히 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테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하하, 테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승리는 우리 것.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여전히 일꾼들이 수정을 수집해 안정화 장치로 가져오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아, 바라건대 늦지 않게 수정을 가져왔으면 좋겠군요.
비틀린 망하지. 다 비켜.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 전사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정화 장치가 칠십오 퍼센트 충전됐습니다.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베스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하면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승리했다고? 오, 방송 그만. 이러면 뉴스거리가 안 되잖아. 무슨 말이야? 아직 방송 나가고 있다니.